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의 공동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라는 것을 주셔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동역자가 되어 함께 격려하고 권면하며 시험에 들지 않도록 서로를 언제나 연락으로 연결되어 있고 영, 영적으로 연결되어 살게 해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을 통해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를 향하여 그 마음을 품고 또 이렇게 편지에 쓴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연결되고 항상 함께 keep in touch 할 수 있는지를 우리가 잘 깨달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같이 봅니다. 오늘 이 얘기는요, 우리가 지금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쭉 며칠째 보고 있는데요. 자, 다시 얘기한다면 데살로니가의 그 잠시 한 삼 주 정도를 사도 바울이 어, 디모데와 또 한 명의 동역자와 함께 이 데살로니가에서 잠시 한 삼 주 동안 머물렀습니다. 밤낮으로 쉬지 않고 복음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런데 거기 있었던 유대인들이 그 불량배들, 깡패들을 동원해서 돈을 주고 사서 이 바울과 또 그 일행들 그리고 거기 모인 사람들을 핍박하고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결국 삼 주 만에 사도 바울과 동행했던 두 동역자들이 이제 베레아로 떠나게 됩니다. 그렇죠? 베레아로 떠나게 돼요. 그런데 놀랍게도 어, 소문이 들려옵니다. 소문이 들려오는데 지금 삼 주 동안밖에 안 된 그들이 복음을 전해 듣고 예수 믿고 또 예수님을 영접한 하나님, 하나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그렇게 정말 햇병아리처럼 어, 구원받은 지 얼마 안 된 그런 어, 하나님의 자녀되, 자녀된 지 얼마 안 된 그런 아주 미약한 상황에서 다른 이들에게 또 다른 도시들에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좋은 소식들이 들리기 시작한다. 그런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그들이 어려운 상황, 어려운 상황에서 그런 환난 당하는 상황에서 믿음을 지켜가고 그들의 모습이 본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잘 전하고 있고 드러내고 있다, 이 얘기가 들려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베레아에서 아테네로 옮겨가고 계속 마음이 쓰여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디모데를, 어, 데살로니가로 보냅니다. 예, 보낸 상태에서 이제 소식을 기다리며 이제 아테네에서 사역하다가 이제, 어, 고린도로 옮겨옵니다. 이제 고린도에서 예, 디모데가 이제 돌아와서, 어, 디모데로부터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듣는데 정말 소문에 듣던 대로, 소문에 듣던 대로 정말 잘하고 있다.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고 있고 그 어려운 상황에서 그 믿음을 놓지 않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기꺼이 섬기고 있다. 이런 모습을, 어, 전해 듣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린도에 머물면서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를, 어, 데살로니가의 편지를 이제 보내게 되는 그 내용이죠. 그게 지금 이제 일 장, 이 장, 삼 장, 오늘의 삼 장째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이, 아, 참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아름다운 내용입니다. 어느 정도, 참 이게 참 아름다운 게 뭐냐면, 우리, 어, 연애하면 남자가 이 여자를 너무나 사랑해서 그 사랑의 그 메시지 있잖아요. 러브레터를 써가지고 아름다운 러브레터를 써서, 어, 여성에게 보내줬는데 그 여성이 이제 그것을 받아들고, 어, 보는데요. 그 메시지 하나하나가 아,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내가 당신을 너무 소중하게 여깁니다. 당신이 너무 아름답고 당신이 나, 나, 나에겐 당신밖에 없고 당신 너무 소중하고, 어, 항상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멀리 떨어져 있지만 언젠가는 우리가 다시 만났을 때 당신이 정말 온전한 모습으로 건강하게 사랑스러운 그 모습, 그 사랑의 마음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아주 애틋하고 또 사랑이 정말 아름다운 사랑의 그, 어, 단어, 그 표현들을 쓰고 있는 것처럼 지금 이 사도 바울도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정말 아름다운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예요. 정말 아름다운 메시지를 주고 있는 그 마음을 여러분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 왜 다닙니까? 예수님 왜 믿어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믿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 마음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교회 다니면서 아이고 나도 좀 나 사랑 좀 받아왔으면 좋겠다. 나 좀 더 사람들한테 관심 받았으면 좋겠다. 오케이, 좋습니다. 사랑받기 원하는 것, 관심 받기 원하는 것 좋아요. 위로받기 원하는 것 좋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여러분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위로해주고 또 용기를 주는 그런 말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편지까지는 아니지만 요즘 카톡 많이 하잖아요. 카톡으로 메시지도 전하고 또 만나면 용기를 주는 말, 말, 또 격려해주는 말, 당신이 정말 소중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사람을 어, 교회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항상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연결이요. 연결. 연결되어 있어. 우리가 연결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무관심하기 때문이고, 무관심한 이유는, 무관심한 이유는 내가 사랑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냥 교회를 다니는데 습관처럼, 그냥 습관처럼 하던 대로 그냥 교회 안 다니면 안 되는 건, 안 된다는 그런 마음 때문에 의무적으로 습관처럼 다니다 보니까 사랑의 마음이 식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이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의 내용을 보면 사도 바울이 마음에 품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그 사랑의 마음을 정말 애틋한 마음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들에 대한 마음이, 그들에 대한 마음이 정말 애틋하고 걱정되고 그런 마음이 있죠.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 확인하고 싶고요. 잘 지내는지 알고 싶어요. 우리가 주일날 예배드리고 일주일 동안 떨어져 있는 동안에 그 일주일 동안에 잘 지내고 있는지, 지난번에 기도 제목 이렇게 나눴는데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렇게 어려웠는데 아팠는데 힘들었는데 괜찮을까? 하고 마음을 써주는 겁니다. 마음을 써줘야 돼요. 그러려면 카톡이라도 또 전화통화라도 그렇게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일 절에 이러므로 우리가 더 이상 참지 못하여. 더 이상 참지 못해요. 뭘 참지 못해요? 걱정되고 정말 잘 지내고 있나 너무 궁금하고 요즘처럼 전화나 뭐 카톡이나 이런 게 잘 돼 있으면 당장 전화해서 확인하고 하면 좋을 텐데 그때는 그런 것도 없었잖아요. 그냥 편지로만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아테네에서 우리만 남고 우리의 동역자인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냈다. 그렇게 된 거야. 내가 우리가 디모데를 너에게 보낸 이유는 이 바로 이거야. 우리의 마음을 참지 못하고 아테네에 일단 남으면서 디모데만 일단 보내서 음, 소식을 전하자. 그렇게 돼서 어, 연결되기를 바랐던 마음이다. 이 얘기를 지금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도요. 지금 디모데를 어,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소개하는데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우리의 형제 곧 하나님의 사역자요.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우리의 동료 일꾼인, 한마디로 얘기하면 동역자입니다. 동역자, 동역자. 여러분, 우리가 저는 저와 여러분이 동역자가 되기를 원해요. 동역자. 동역자가 뭐예요? 하나님의 사역자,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함께 일하는 사람, 한 마음을 품고 함께 걱정하고 함께 기도하는 사람, 함께 그리스도의 우리 주님의 양들을 함께 이렇게 돌보는 사람, 이게 동역자인 거예요. 저는요, 제가 우리 교회에 지금 discipleship 합니다. 제자 훈련합니다. 제가 제자 훈련하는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길 원하는 마음. 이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을 동역자로 삼고 싶어서입니다. 동역자로. 저는 여러분들이 저의 동역자가 되기를 원해요. 동역자 어떤 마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함께 품은, 품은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그분의, 그분의 마음이 뭐예요? 세 가지입니다.
내가 신경 쓰고 중보하고 케어해야 하는 영적인 대상들이 있어요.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에 대해서 함께 동역하되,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동역하되 시험에 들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한 것. 두 번째로 격려하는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 권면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겁니다. 이게 동역자입니다. 동역자는, 동역자는 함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뭘 하는 거예요? 함께 동역해서 영혼들이 시험에 들지 않게 하고 또 격려해주고 권면해줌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닮아가도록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같은 일을 하는 게 동역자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동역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뜻을 이루기 위해 함께 동역한다는 것은 이 세상에 그것만큼 행복하고 가치 있는 일은 없어요. 그것만큼 보람이 있는 일이 없어요. 또 그것만큼 쉽지 않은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더 가치 있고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저는 앞으로 그쪽을, 그 direction이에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저와 함께 동역하는 그런 direction을 저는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하루속히 여러분들의 마음이 이제는 나만을 위한, 나만을 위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이제 함께 동역해서 다른 사람을 시험에 들지 않게 하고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다른 사람을 권면하는 그런 동역자가 되기를 저는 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나만을 위해서, 여러분만을 위해서 신앙생활 하지 마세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주님, 저에게도 영혼을 맡겨주신다면, 또 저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제가 그들을 부족하지만 저도 부족하고 제 문제도 아직 해결되지 않았지만, 이거 중요합니다. 우리가 우리 문제 다 해결되어서 동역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여전히 내 안에, 내 삶에는 문제가 있지만, 그러나 나는 동시에, 동시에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 내가 시험에 들지 않게 또 격려하며 권면하는 그런 동역자가 되는 것. 그게 바로 가치 있는 삶이고 기쁨 넘치는 삶이에요.
아이고, 삶이 힘들어요. 나, 내, 내 코도 석자입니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거 다 해결되고 나서 뭘 해보겠습니다라고 생각하시죠? 예, 끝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 내 문제가 다 해결될 수가 없어요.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루속히 저는 여러분들이 동역자가 되어 다른 사람들에서 시험 들지 않게 함께 해주고 격려해주고 권면해주는 그런 동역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바울 사도가요, 이 아름다운 편지를 써가는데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너희들이 많이 힘들 거야. 고난이 많이 고난을 받도록 정해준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아는데 너희도 환난을 당하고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것도 너희가 잘 알지만 앞으로 우리가 예수 믿고 그 믿음 때문에 고난을 당할 것도 우리가 미리 말했다. 그런 까닭에, 그런 까닭에 내가 더 이상 참지 못하여 그렇게 놔뒀다가는 저 시험하는 악한 사탄 마귀에게 어떤 식으로든 시험당하여 우리의 수고를 헛되이 하지 못하게 하려는 그런 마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떤 얘기입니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뭐 어려, 어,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도미노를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도미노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도미노 피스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놓고 몇백 개를 놓는데 자칫 잘못 건드리면 지금까지 세워놓던 게 다 무너지잖아요. 공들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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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심조심스럽게 이게 깨지면 안 될 텐데 무너지면 안 될 텐데 그런 마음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내가 누군가를 영적으로 케어하는 데 있어서 그 영혼이 사단에게 시험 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정말 마음에 마음에 항상 주여 하나님, 그 영혼 지금 연약한데요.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세요. 그 사탄에게 시험 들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주님 해주세요 하고 그렇게 항상 마음에 공을 들이는 마음 있잖아요. 그게 바로 동역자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 마음 있어, 있었는데 디모데가 우리에게로 이제 돌아와서 너희의 소식을 들었는데 믿음과 사랑의 좋은 소식들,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기억하여 우리가 너희를 보고자 하는 것 같이 너희도 우리를 보고 싶어 한다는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 주었다. 참 아름다운 얘기잖아요.
우락부락한 남자로 여러분들 사도 바울을 생각했다면, 예, 겉모습이나 성격은 그럴 수 있지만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것 보세요. 영적으로 누군가를 케어하는 것은 섬세한 겁니다. 섬세한 거예요. 우리가 너희를 보고 싶은 것처럼 너희도 우리를 보고 싶다 한다는 소식을 들어서 참으로 참으로 행복하고 좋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격려입니다. 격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우리의 모든 고난과 곤경 가운데서 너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인해 위로를 받았노라. 이 얘기를 왜 하는 거예요? 내가 너 때문에 위로를 받았다. 내가 당신 때문에 위로를, 위로를 받았어요. 이 말은 뭐예요? 격려가 되는 거죠. 고맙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고맙다는 얘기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고맙습니다. 당신 때문에 위로가 되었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나에게 소중한 존재입니다. 이게 바로 격려입니다. 격려의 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위로가 되었습니다. 힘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사는 사람으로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당신은 정말 나에게 소중합니다. 라는 얘기를 안 하고 산다는 게 오히려 비정상인 거예요. 여러분들은 최근에 다른 분들에게 고맙다는 얘기, 감사하다는 얘기, 당신 덕분에 이렇게 좋아졌습니다라는 얘기 얼마나 하셨어요? 그거를 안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나 좀 사랑해 주세요. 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지금 그러고 있다는 얘기예요. 격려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격려는 뭐예요? 결국 thank you, 고맙습니다. 당신은 나에게 소중합니다. 그 메시지를 간접적으로 또 직접적으로 하는 게 격려입니다. 여기 있잖아요. 구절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인하여 누리는 모든 기쁨, 우리가 이 모든 기쁨이 누구 때문이라고요? 너희 때문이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 또 너희로 인해 능히 어떠한 감사로 다시 하나님께 보답하리요. 감동적인 얘기예요. 감동적인 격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에게 감동을 줄 줄 알아야 돼요. 격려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로 권면이에요. 권면은 용기를 줌으로써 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게 하는 것이 권면이라고 그랬습니다. 용기를 줌으로써 행하게 하는 것. 용기를 줌으로써 행하게 하는 게 권면이에요. 우리가 밤낮으로 넘, 밤낮으로 넘치도록 기도함은 너희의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에서 부족한 것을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자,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주고 또 계속해서 함께 연결되어 이야기를 나누어주고 들어주고 그래서 이길 수 있도록 같이 힘이 되어주고 격려하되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당신은 소중합니다. 이렇게 해준, 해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우리가 서로 칼이 칼이 서로를 어, 샤프하게 만들어주는 것처럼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필요한 부분들에 있어서 어드바이스, 충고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부족한 것을 우리가 서로 얘기하는 것만큼 또 불편한 게 어디 있어요? 아, 당신 이거 부족해요. 우리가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것은 좀 불친절하고 매너가 없는 거지만 잘, 아주 잘 친절하게 설명하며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할 줄 아는 그 권면하는 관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용기를 줘야 됩니다. 용기요. 용기를 줘요. 그냥 행하라고 명령하는 거는 행, 행하라고 하는 건 명령입니다. 그건. 우린 권면하고 명령은 달라요. 왜 달라요? 권면에는 용기를 주는 게 들어있어요. 용기. 용기를 주는 게 들어있습니다. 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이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사 너에게 이르게 하시기를 원하며, 우리가 용기를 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주께서 우리가 너에게 행하는 것 같이 너희가 서로에게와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많이 베풀고 넘치도록 베풀게 하사. 뭐 하라는 겁니까? 사랑하라고요. 사랑하라고요. 여러분 사랑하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도록 권면하세요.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도록 권면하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오실 때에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 앞에서 너희의 마음을 거룩함에 흠잡을 것 없이 굳건히 세우기를 원한다. 이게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돕고 격려하고 권면하는 목적이 뭐라고요? 그 영혼들이, 그 영혼들이 주님 다시 오실 때 흠없이 거룩하게 온전히 세워지기를 원한다. 그겁니다. 다른 거 없어요. 아유, 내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하고 격려하고 권면하니까 너 나를 공경하고 존경해. 나한테 잘해야 돼. 이런 마음은 그냥 버리세요. 그냥 버려요. 나를 조, 좋아하든 나를 싫어하든 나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당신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가는 게 나는 중요해. 당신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게 중요해. 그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동역자가 되길 원해요. 저의 동역자가 되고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 저와 여러분에게 각각 맡겨주시는 영혼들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공을 쌓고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는 거예요. 연결되는 겁니다. 항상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격려해 주는 겁니다. 고맙다. 당신 덕분이다. 당신은 정말 소중하다. 이런 메시지를 계속 주는 거예요. 세 번째로 권면, 용기를 줌으로 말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삶을 사는 것, 살도록 하는 것, 권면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기억하시고 저와 함께 동역자가 되어 행복한 복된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항상 우리가 연결된 동역자로서 다른 이들을 온전히 섬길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 이 말씀을 붙들고 깊이 깊이 최대한 오래 묵상하시고 또 대통령 선거 십일월에 있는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북한 땅이 하루속히 열려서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서로를 위해서 여러분 계속해서 또 건강하도록, 우리 지체들 위해서 건강하도록, 또 하나님과 더욱 사랑하는 삶이 되도록 어, 기타 기도 제목들 아시는 대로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